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조아꽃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어, 키핑하고있는 환희다육, 여기는 거의 어, 키핑 전문으로 하고 있는 곳이에요. 어, 여기서 제가 키핑을 하고 있는데 오늘 여기에 저희 사장님 어, 파시는 물건도 있고 그런 거를 잠깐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렇게 앞으로 오시면은요, 엄청 넓어요. 제가 알기로는 한 칠백 평? 어, 육칠백 평 정도 이 하우스 그렇다고 하는데, 다이가 거의 다이 개수가 삼백 다이예요. 와, 엄청 넓죠. 여기 앞에는 이렇게 꽃으로 조그맣게 정원도 만들어 놓으셨고요. 여기 이제 사장님이 아주, 여사장님이 손이 크시고 이래서 뭐를 하시면 아주 똑부러지게 하셔요. 여기가 저희 환희다육 입구에서 보여주는 전망입니다. 엄청 넓죠. 음, 이쪽은 저희 휴게실이고요. 여기에서 뭐 간단하게 음료수도 마시며 차 마시며 서로 어, 대화도 하고 회원들끼리 그러고 있어요. 여기 이 앞부분이 저희 사장님 운영하시는 테이블인데요. 엄청 커요. <laughs> 이 다육이 이런 화분하며 이런 게 아주 범상치 않죠. <laughs> 여기 여학생하고 남학생 데이트하는 중인가 보죠. <laughs> 와, 요런 것도, 음, 얘는 레인보우 선셋. 와, 엄청 대품이죠. 어, 아메치스 하며, 와, 얘는 둥근잎 비치 후리대 같은데 엄청 크지요. 얘는, 얘는 신데렐라. 어, 이거는 분은 빼고, 여기 있는 거는 분은 빼고 요 정도가 십만 원 이렇게 적혀 있네요. 아, 이쁘다. 얘도 정말 이쁘죠? 얘는 누굴까? 이름표가 홍치아철아. 어, 홍치아철아래요. 엄청 묵었네요.
요렇게 대품을 어마무시하게 가지고 있는데, 요거는 이제 아마 판매도 하시는 것 같아요. 이거는 온슬로우 금, 요, 어, 다육이만 화분 제외하고 요런 거는 십만 원 이렇게 가격이 책정돼 있고요. 이렇게 소품들 항아리 아기자기하게 이렇게 해 놓으셨고요. <laughs> 아, 이 테이블은 좀 저렴하게 이렇게 가격이 돼 있더라고요. 여기는 이제 화분 분 포함해서 이렇게 서든벨, 이거는 칠만 원, 요런 분에다가 있는 거, 요런 거고요. 그 다음에 일월금, 아, 얘가, 아, 까라솔 그거네요. 요거 루비 틴트랑 세트로 이거는 만 오천 원이네요. 와, 요런 수연금, 요거는 분 포함, 여기 있는 거는 분 포함이래요. 요거는 오만 원. 와, 와, 요런 분도 너무 이쁘죠? 요런 거. 아, 요거를 사야 되는데 <laughs> 이분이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요거 에스메랄다. 아, 분 포함 육만 원. 아, 육만 원이면은 좀 괜찮은 거 아닌가요? 오, 블루스퍼, 블루스퍼. 요것도 육만 원이네요. 분 포함. 오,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게 사이즈가 그렇게 작진 않아요. 제법 커요. 이렇게 요 정도? 손감으로 보면은 이게 사이즈가 작은 게 아니고, 플로리디티 요런 거는 사만 원. 와, 블레이드 러너 요거 이쁘죠? 요거 오만 원. 분포함. <gasps> 너무 이뻐요. 요거 수연 금하고 라울 금 이렇게 해서 요거는 십삼만 원. 어, 제가 파는 거는 <laughs> 아니니까요. 이게 가격만 궁금하시니까 그래도 한번 알려드립니다. 요런 거 파, 파피스 로즈 분포하면서 요런 거 십만 원이면은 음, 너무 이뻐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여기 좀 보세요. 요거 맥도가리. 와, 이건 너무 하트로 이렇게 해서 장식해 놓은 거. 요거는 팔만 원. 뭐 레티지아 하트 세트 세트로 요거는 십오만 원인가 봐요. 이렇게 세트. 음, 이쁘다. 아, 요거는 드로잉이래요. 요게 이뻐서 제가 한번 여쭤봤더니 드로잉이라고 그러네요. 아, 이쁘죠? 요, 요게 다나분인가? 예, 다나분에다가 이렇게 심겨져 있는 거.
음, 소인재 요것도 금은 아닌데 아주 소복하게 이렇게 제 손하고 요 정도. 오, 엄청 커요. 요런데 오만 원 분하고 합쳐서. 오, 그럼 괜찮죠. 로사로아. 와, 요 분, 요 분이 조금 비싸더라고요. 제니 공광분. 요 분에 요렇게 심어져서 요거는 십오만 원. 아, 요거는 아이보리인데 분 별도 값이네요. 엄청 커요. 와, 이건 엄청 커요. 요렇게. 저 뒤로 가시는 것 같던데? 음. 아, 요렇게 보여드렸고요. 요거는 또 우리 사장님이 밭으로 요렇게 해놓으셨고, 음, 엄청 크지요. 요렇게. 와, 요런 분. 이거는 한 이십오 센티미터? 뭐 요 정도 되는 롱분. 와, 엄청 커요. 이런 분의 제피로즈? 제피로즈래요. 오, 엄청 큰 분. 아, 사이즈가 한 십, 십, 한 사, 오 센티미터는 될 것 같아요. 요런 분에 쫙 요렇게. 아, 여기도 보세요. 요 분. 분하고 이 창들하고 너무 이쁘게 이렇게 뭐 심어놓고 키우고 계세요. 요, 여기서도 이것도 파시는 건데 요거는 뭐 분은 빼고 별도로 해서 요런, 요게 가이아? 요게 가이아인데 이십만 원? 이것도 한 십오 센티미터는 돼 보이죠? 와, 얘는 배션, 배션. 음, 요도 요런 분에 심어 놓으셨는데, 와, 통통하니 아주 너무 이뻐요. 음, 이거는 배션, 이거는 십만 원. 어, 다육이만 이렇게 하네요. 아, 얘는 제가 보기에 다이아래요. 다이아? 저는 양진인 줄 알았는데 다이아라고 써 있는데, 어, 얘는 이십만 원. 어, 이렇게 돼 있네요. 와, 얘도 몸값 하는 애네요. 어, 노을, 노을 요 화분에 이렇게 있는데 화분은 제외하고 요런 거는 한 십사만 원 요렇게 적혀 있어요. 와, 정말 눈을 어디에다 둘지 모르겠어요. <laughs> 너무 거하고 너무 이쁘고. 요거는 토스카넬리. 아, 이쁘죠? 이런 건 팔만 원 <laughs> 이렇게 돼 있고요. 얘가 간츠네요. 음, 간츠 이쁘다. 이십오만 원. <laughs> 아, 또 뭘 보여드릴까? 어, 얘는 마리아 새금, 마리아 새금이래요. 어, 햇볕을 봐가지고 금인 부분이 빨개졌는지, 어, 음, 와, 이 테이블도 어마어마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이제 이런 분들, 분들 파는 이렇게 이쁜 분들, 아주 고급스러운 분들, 좀 가격이 나가죠. 요런 분은 오만 원 하네요. 요런 거는 그 사이즈가 제법 돼요. 와, 이 정도. 이게 얼마나 될까? 이거 한 십, 한 삼, 사, 십오? 십오 정도 나올 것 같고, 요게 한 십칠. 아, 자세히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사이즈가 그렇게 작진 않아요. 엄청 큰 사이즈들이고요. 오. 음, 이렇게 명품 화분에 명품 창들이 이렇게 쫙 올라가 있습니다. 화면을 대는 데마다 아주 볼만하죠. 장관입니다. 장관. <laughs> 여기는 코너들 이렇게 또 키우고 계시고요. 얘는 누구야? 세대, 세대라고 돼 있네요. 음, 여기는 이제, 에, 동형다육이들. 어, 아, 이 아브람씨. 어, 얘는 누굴까? 얘는 레드, 레드온비치. 이런 동형다육이들이 여기 쫙 있고요. 여기는 에오니엄 속 애들. 와, 아주 정글 같죠? 여기는 아주 어마어마한 대품들이에요. 와, 이 음, 화이트 그린이 보세요. 음.
이거는 한 사십 센티미터는 돼 보여요. 사십 센티미터. 엄청 큰 대품들 이렇게 있고요. 저 바깥에는 농사 짓는 곳이고요. 너무 이쁘죠? 저희 키핑장입니다. <laughs> 얘는 아프리카 무슨 식물인가 봐요. 이름은 잘 모르겠지만 엄청 큰 애가 딱 버티고 있어요. 아, 보여줄 게 아주 많은데 <laughs> 와, 얘 보세요. 이야, 얘는 원종 방울복랑금 한 오십 센티미터는 돼 보여요. 이 화분 자체. 화분은 한 사십, 방울복랑금은 한 오십 센티미터. 아, 제 손하고 보세요. 와, 이게 완전 대품. 이렇게. 아, 얘도 참 이쁘네요. 얘는 이름이 없, 아, 얘가 많이 보낸데 <laughs> 이름이, 이름표가 없어서. 어, 얘도 대품이에요. 대품. 대대대 대품. 자, 요렇게. 얘는 백봉 같아요. 오, 볼거리가 너무 많죠, 여기는. 얘는 둥근잎 비치 후리대인데 분포함 십오만 원이라고 적혀 있기는 한데 그건 잘 모르겠고. <laughs> 아, 요런 거 홍매화 밑둥이들, 어, 엄청 커요. 이런 거는 뭐, 와, 얘는 누구야? 피오나. 와, 얘도 지금 뭐 엄청 큰데 얘는 오만 원? 생각보다 싸네요. <laughs> 오만 원. 피오나. 어, 이뻐 이뻐 이뻐. 아, 얘 너무 이쁘죠? 아, 이쁘다. 이렇게 아메치스 뭐 이렇게 있고. 음, 이 년 된 초짜가 처음에 여기 키핑하겠다고 와가지고 <gasps> 발을 들이는 순간 <laughs> 완전 입이 딱 벌어졌어요. 저희는, 저는 뭐 초록초록한 시장에서 사가지고 온 애들 뭐 이런 애들 중심으로 키우다가 <laughs> 여기 오니까는 엄청 대품들이 많아가지고, 와, 여기는 또 아이보리네요. 아이보리. 와, 어마어마하죠. 요거는 온슬로우. 와, 얘는 좀 더 묵은 애네요. 얘는 좀 더 묵은 애. 아, 멋있어요, 멋있어.
요거 아이보리, 요거, 요거 십오만 원. <laughs> 어. <laughs> 이뻐요, 이뻐. 어. 여기도 동용종 애들 요렇게 있고요. 야, 두들레야. 얘는 반란이래요. 반란. 요, 요런 거 보셨나요? 요거는 샤프, 샤프트? 샤프르? 샤프트? 어, 샤프트. 얘는 샤프트 변이. 얘네들 똑같은 애 같은데? 샤프트 변이. 와, 이건 십육만 원. 음. 와. 자, 여기도 두들레가 이렇게 어마무시해요. 여기 와서 지나가면서 이렇게 하나하나씩 보는 거 그 자체도 힐링이에요. 이건 블루처스 두당 칠만 원. 어마무시하네요. <laughs> 와, 블루처스 엄청 비싼 애네요. 음, 이뻐 이뻐 이뻐. 이거는 환영 캐스피토사. 아, 얘도 이쁘다. 빨개가지고. 음, 어쨌든 제가 오늘은 이렇게 저희 킵장에 와서 저희 여기 사장님 테이블을 어, 간단하게 보여드렸는데, 진짜 오시면은 아주 볼거리가 엄청 많은데요. 여기 사장님뿐만 아니라 여기 삼백 다이니까는 다이 하나하나 그 매니아님들이 관리하시는 다이도 정말 볼 게 많아요. <laughs> 저희 여기 환희다육이의 마스코트 섭이, 예, 앵무새가 여기 있어요. 지나가면서 이제 지나가면 언니 하고 <laughs> 불러주기도 하고 <laughs> 그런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저희 환희다육 농장 한번 간단하게 저희 사장님 테이블 올려봤습니다. 어, 너무 볼거리가 많은데요. 어, 다음에는 다른 분들 다이 저기 테이블도 제가 조금 촬영해서 어, 한 번씩 올려드릴게요. 네. <laughs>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칠게요. 네, 감사합니다.